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8절부터 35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28절부터 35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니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백성은 하나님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아이성을 점령한 이후에 자신들과 조약을 맺었던 어떤 민족이었습니까? 기브온 민족. 자, 그 기브온 민족이 가나안 연합군의 거센 공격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은 모든 군대를 이끌고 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사실 자신들이 종으로 삼은 민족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방치해도 될 만한 그런 민족이었지만 이 기브온의 조약은요, 하나님 앞에서 맺은 조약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총공세를 펼쳐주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가나안 연합군이 쉬운 상대가 아니었지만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군대를 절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가나안 연합군과 싸워서 이긴 후에 나머지 남쪽의 이 가나안 지역들을 점령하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보시면 파죽지세로 거침없이 전진해 나가고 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까지는 실패와 고통을 맛본 전투라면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을 통해서 거침없이 전진해 나갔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이스라엘을 정복한 나라들을 10장 마지막까지 잘 보여주는데, 자, 오늘 이 본문에서 어떤 족속을 정복했는지 한번 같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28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봅니다. 28절. 자, 시작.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자, 제일 먼저 어디를 취했습니까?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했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쳤고 모두 진멸해서 한 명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요, 이렇게 정말 모든 것을 다 죽인 셈이죠. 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좀 잔인하다라고 평가를 하거든요. 자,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인간적인 측면에서 보지 말아야 되고, 이 정복되고 있는 이 가나안 지역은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진노와 죄악을 쌓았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전쟁은 단지 침략과 노략의 전쟁이 아니라 이렇게 죄악에 물들어버린, 부정과 부패로 물들어버린 이 지역을 심판하는 거룩한 전쟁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갈 때마다 지금 가나안 땅이 정결케 되어진다라는 이 개념에서 이것을 봐야 한다는 거죠. 따라서 인간적인 차원에서 누구는 죽이고 누구는 살려둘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전쟁이 아니었고요. 모든 자를 진멸해서 죄악의 뿌리까지 완전히 없애는 거룩한 전쟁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이 같은 원리로 자, 오늘 이 본문에서 막게다를 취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자, 30절에서 또 립나를 같은 방식으로 취합니다. 30절 말씀 또 같이 함께 봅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자, 이 립나 지역은 나중에 유다 지파에게 분배되었다가 그 후에는 레위 지파에게 주어지는 그런 성읍이 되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같은 방식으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시면 32절에서 보시면 자, 라기스까지 지금 취하게 되거든요. 자, 32절도 같이 함께 봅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이 라기스를 점령할 때, 자, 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다른 지역에서 지원군이 오게 되어집니다. 오늘 자, 33절 말씀 보시면 자, 어떤 지역이었습니까? 같이 또 볼게요. 자, 시작. 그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그러면서 이제 34절 보시면 에그론까지 지금 점령하는 이 본문의 내용인데, 자, 우선 여기서 33절 보시면 라기스를 지금 도우려고 저 멀리서 한 지원군이 올라옵니다. 자, 누구였습니까? 게셀왕 호람이었죠. 자, 사실 이 게셀왕 호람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과 아주 군대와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군대였죠. 따라서 라기스를 지금 도우려고 오지 않아도 그들은 생명의 지장이 없을 정도로 멀리 떨어진 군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라기스를 도우려고 왔다가 오히려 함께 이스라엘 백성에게 멸망당하는 그런 결과를 여기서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결국 악에 동조하는 것은 멸망과 심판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해 보고자 하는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 전쟁, 거침없는 전쟁의 승리를 우리가 여기서 지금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승리를 맛보았는지 우리가 여기서 이 본문의 오늘 포인트를 한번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승리의 근거는요, 30절과 32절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선 30절 보시면, 자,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뭐하신지라? 붙이신지라. 자, 그 다음에 32절에서 보시면, 자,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뭐하신지라? 넘겨주신지라. 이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손에 붙여주셨고요. 그 다음에 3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손에 넘겨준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스라엘 승리는요, 절대 그들의 노력과 열심과 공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들에게 붙여주시고 그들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에 이 모든 승리가 왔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주님의 일하심과 역사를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적 승리는요, 내 열심과 내 공로와 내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시기 때문에, 나에게 넘겨주시기 때문에 모든 승리와 은혜와 응답이 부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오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이렇게 한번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가족을 넘겨주옵소서. 내 귀한 소중한 가족을 나에게 붙여주셔서 내가 기도할 때, 내가 주님을 간구할 때 주님께서 이 모든 귀한 응답이 역사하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열심과 내 공로와 내 노력이 아니라 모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붙여주시고 넘겨주시기 때문에 내 모든 승리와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승리와 응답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침없는 승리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사온데, 하나님, 이것은 그들의 영적 사기와 군사력이 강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열심과 공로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여주시고 그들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에 이 모든 승리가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버지여, 내 가족과 내 자녀와 내 소중한 부모님들, 내가 품고 있는 귀한 영혼들을 하나님 우리의 손에 붙여주셔서 우리 손에 넘겨주셔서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아버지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주님께서 붙여주시고 우리에게 넘겨주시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사오니 이 믿음을 가지고 더욱더 겸손하게 진실하게 주님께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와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